복어 독 있는 거 한 번도 안 먹어봤지?
어떻게 먹어요?
나는 먹어봤어. 쫄복 같은 거 있잖아. 찌릿찌릿해. 자, 오늘은요 아주 귀여운 놈을 데리고 왔어요. 소영, 이거 뭔지 아나? 아니요. 아까 알려줬지, 황복. 복어 중에 가장 독이 많고 가장 맛있다는, 그것도 이제 자연산이에요, 자연산. 언제 돌아가셨어?
아까 11시경?
분명 이거 돼지수산 사장님이 그냥 던져놔도 한 달은 산다고 그랬거든. <laughs> 한 1시간, 2시간 전까지만 해도 살아있던 건데, 얘를 이제 왜 사왔냐면 혜빈이하고 한결이하고 되게 궁금해했지, 맛을. 되게 궁금했지.
네.
그래갖고 자연산이 지금 좀 싸요. 키로에 한 35,000원? 그 정도. 근데 이 수율이 개 지랄이에요, 복어는. 그래갖고 사실 싼 게 싼 게 아니에요. 잡아보면 알아요, 그죠? 그래갖고 이 작업하는데 또 시간도 오래 걸리고 하니까 5월달이기 때문에 바빠요, 그죠? 나머지는 다 아웃시키고 그냥 살만 쓰는 걸로. 그럼 작업이 굉장히 빠르겠죠?
네.
네, 원래는 이거 하면은 막 우리 박강규 씨는 호텔 출신이라 뼈 이거 막 꼬챙이 갖다가 피 한 방울도 없이 다 빼요. 이런 전문가에게 복어를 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판매가가 얼마? 15피스 29,800원에 판매하는 걸로 해서 나머지는 우리가 반쪽은 시식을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복어가 사실 굉장히 이제 위험하다고 알고 있잖아. 근데 사실 회로 먹는 게 제일 간단해. 그지?
네.
그냥 여기 찍고 잡아 뜯으면은 내장이랑 그냥 한 번에 다 벗겨집니다. 그러면은 껍질만 벗겨갖고 이제 속껍질 벗기는 게 좀 일이지. 그거 해가지고 그냥 회를 뜨시면 되는데, 복어 사고는 보통 어디서 나시냐? 탕에서 많이 나, 탕에서. 괜히 이제 이런 거 <laughs> 내장 같은 거 하나씩 넣어 먹다가 박영감! <laughs> 막 이게, 아니 이게 복어 독 있는 거 한 번도 안 먹어봤지?
어떻게 먹어요?
나는 먹어봤어. 산지 가서 손질을 이제 완전히 잘 안 한 거야. 쫄복 같은 거 있잖아. 찌릿찌릿해. <laughs> 난 찌릿찌릿하길래 거기서 이제 젓가락을 놨지. 이게 가는구나. 이 찌릿찌릿하다가 가는구나 그래갖고 놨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 복어를 이제 자격증이 이제 계신 분과 입회하에 이제 해가지고 작업을 해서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복어를 잡아보도록 할 건데요. 뭐를 중점으로 두고 이제 잡아야 되죠?
아무래도 피를
그쵸, 피 제거하는 게. 저 같은 경우는 업장에서 옛날에 얼음물에 30분 정도를 담가놨어요, 살을. 숙성도 자연적으로 되면서 핏기도 빠지라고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게 다른 이 복어 대비 좀 귀엽게 생겼죠?
네.
혜빈 쌤 잘 보세요. 이 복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업장에서 작업을 하잖아요. 이 사람과 내가 이제 좀 사이가 안 좋죠. 조심을 해야 돼요. 그날 이제 뭐 탕을 끓여준다거나 그러면은 뭐 음식을 먹는데 찌릿찌릿하다. 조심해야 됩니다. 그게 없겠지 하고 경각심이 없다가 한 방에 훅 갑니다. 이제 이빨이, 복어 이빨이 전매 특허죠. 망치질, 깡깡이. 이런 거 할 때 보면은 꼭 남의 칼로 하는 게 우리 가게는 문화처럼 됐는데 사실 제 칼이죠.
지금 제 칼이 아유.
알고 있어요. 한번 떠봤는데. <laughs> 옛날에 왜 서혜빈 과장님 복집 가면은 껍질 무침 나오고 그랬죠.
네.
사실 복어 잡는 시간보다 그거 미는 시간이 훨씬 오래 걸려요. 박한근 시장님 복 가와 잘 밉니까?
아니, 그렇게 막 잘 네.
그거 어렵죠. 네, 그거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그게 사실 저는 복어 잡는 시간보다 그게 더 오래 걸렸어요. 저 이제 저 알 있죠, 알. 내장하고 눈 있잖아요. 눈, 아가미. 저쪽에 이제 독이 많거든요. 그것만 이제 좀 잘 제거를 하시고, 보통 이제 살만 드시는 거는 크게 이제 핏기만 제거하고 드시면은 위험할 게 없는데, 이제 탕이 좀 많이 위험해요. 이거는 사실 뭐 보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자격증이 없는 상태에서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큰일 나요, 진짜. 이제 여기서 잡고, 여기를 잘 봐요. 여기서 뜯으면 돼요, 그냥. 이렇게 뜯으면 다 딸려 나와요. 이렇게, 네, 쭉 저렇게 딸려 나옵니다. 그럼 이제 저게 이제 여기 앞에만 자르면은 이제 살만 남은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 핏기 제거하고 얼음물에다가 이제 담가 놓으면 돼요. 자, 요게 제일 위험한 겁니다. 요거는 꼭 따로 버려주시길 바라고. 얼음물 한번 담갔다가 포 뜰까요? 그게 나을 것 같아요. 핏기 다 제거하고 꼬리도 잘라버리고. 자, 이제 이 상태로 해가지고 얼음물에 30분 정도 이제 담가 놓겠습니다. 이제 a few moments later.
A few moments later.
자, 황복을 떴어요. 뜨고 팔았죠. 가격의 혼동을 막기 위해서 15피스에 29,800원을 좀 지양하잖아요. 그거 팔았는데 <laughs> 거의 반말이야. 그리고 이게 좀 큰 황복이었어. 거의 키로따마였거든. 그러니까 수율이 극악이야, 극악. 진짜 딱 한 반쪽에 15피스 나오는 것 같아. 능성어랑 감성돔 섞어놓은 느낌이 많이 나. 그래갖고 이 막을 한번 걷어내고
찌릿찌릿한가요?
찌릿찌릿하면은 큰일 나는 거야. 좀 능성어 완전 A급하고 좀 비슷하고, 내가 여태까지 먹어본 복어랑 다르게 이 감칠맛이 굉장히 센 편이야. 얘는 그냥 먹어도.
이거 먹어보고 싶었어요.
아, 그래요?
네.
사실 이거 서과장님과 우리 한결 실장님이 사오라 그래서 제가 사온 거잖아요.
맛있어요. 진짜 능성어 느낌 많이.
그죠? 복어치고는 약간 좀 이게 좀 두껍게 썬 편인데도 많이 그렇게 단단한 느낌이 없죠. 네.
네, 그렇죠.
실장님은 황복 드셔보셨습니까?
아니요, 저 처음 먹어봐요. 확실히 그냥 참복이나 이런 거보다 훨씬 감칠맛이
그쵸? 맛이 있죠. 이 맛이. 얘 그냥 먹어도 맛이 깔끔해요.
맛있다. 네.
네. 이게 뭐냐면 가장 맛있는 복어야. 그래서 되게 비싸. 먹으려면 엄청 하여튼 몇십만 원 줘야지 먹을 수 있는, 20만 원, 막 30만 원 줘야 먹을 수 있는 회야. 복어가 원래 그렇게 엄청 좀 질긴 느낌이야. 너가 먹어보기엔 어때?
아, 좀 질기긴 한데.
응, 질기지?
네.
어.
근데 두껍게 썬 거 치고는 맛있어요.
맛있지? 그래서 유린이가 오늘은 이거 먹어봤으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라고 해.
아, 구독과 좋아요.
<laughs>